다육이 쳐다보지 말고 너 쳐다봐 달라고 거기 올라가 있는 거야? 너 때문에 저 밑으로 화분 하나 떨어졌어. 아, 정말. 응? 거기서 잠도 잘 거야? 아주 편안해 보인다. 응? 화분도 떨궈 먹고. 너 이 자식아. 이거 봐, 니 여기 위에 떨어져 있잖아. 아유, 정말. 응? 저 화분 깨졌을 거야, 밑에. 응? 꽃보다 치즈? <laughs> 오늘은 꽃보다 치즈예요. <laughs> 아이, 정말. 이 치즈 너 때문이야. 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치즈 때문에 영상을 켰습니다. 딱히 오늘은 바람도 시원하고 딱히 보여드릴 게 없어서 오늘은 쉬려고 했는데, 요 녀석이 선반 위에 낼름 올라가더니 토분에 담겨 있는 제가 그닥 이뻐하지 않아서 저 뒤안에 뒀던 다육이지만 그 녀석을 아이고 또 쓰러뜨린다. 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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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안고 있어. 꽃보다 치즈 이렇게. 응? 네가 더 이쁘다고? 진짜 화분을 하나 넘어뜨리고 아주 뻔뻔스럽게 여기 올라와서 아주 자리를 잡았답니다. 날이 하우스가 덥지 않고 시원하고 하니까 녀석이 이렇게 선반 위에 올라가서 오늘은 여기서 지낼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여기를 좀 치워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 녀석 때문에. 아유, 정말. 어떻게 내려올 거야? 어? 이것도 치워야 되겠네. 골로 내려오게. 응? 이것도 치워야 돼? 정말. 너는 그냥 아주, 응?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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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어디서 와서 어디서, 응? 이쁘다고, 손길 한번 줬다가 아주 <laughs> 이렇게 네가 주인 행세. 아니야, 아니야, 아줌마 이거 화분 가지러 가는 거야. 아니라고. 화분, 화분, 화분 주세요. 이거는 안 돼. 넘어뜨리면 네 앞에 있는 화분 다 뺐지롱. 응? 이 녀석아. 안 그래도 이 밑에 있는 아이들은 이쁘지 않단 말이야. 응? 어찌 그리? <laughs> 이보세요. 오늘은 요 녀석이랑 노느냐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게 생겼습니다. 떠날 줄을 모르고 아까부터 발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살짝 살짝 앙앙거리고 애교를 떨고 물어대고 그러더니 이제 아예 선반 위에 올라앉았습니다. 에이 정말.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내려오세요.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디로 어떻게 내려올 거야? 내려와. 자, 내려가자. 잡아줄게. 옳지. 아유 정말 내려왔네. 아이고 꽃단장도 하시고 요가 선수입니다. 요가 선수. 아이고. 아이 정말 자세 보세요. 제가 옛날에 키우던, 몇 년 전에 키우던 하얀 고양이, 페르시안 고양이, 그 아이가 꼭 이러고 밥 주면 밥 먹고 나서 앉아서 저러고 놀았답니다. 아유 저 자태 보세요. 아직 큰 애기는 아니, 큰 고양이는 아닌데 저러고 노는 모습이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아. 눈을 감아. 눈 감아요. 감아요. 나 잘 거예요. 따라오지 마시고요. 자, 아이 정말. 오늘은 어쩌다 보니까 세로 영상이 되었습니다. 아이 정말 이 우리 콩이가 아니고 예전에 밖에 길냥이 이름이 콩이었는데 까만 고양이, 그 아이는 어디로 가서 안 온 지 한참 됐습니다. 치즈가 오늘은 아침에 저를 이렇게 카메라를 들게 만들었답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리고 비가 살짝 오긴 할 것 같은데 오늘은 해가 날 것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